안녕하세요. 가르곤의 장난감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신비아파트 시즌1 고스트 피규어 리뷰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 시즌2 고스트 피규어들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보시지 못한 분들은 그걸 먼저 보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즌2에 등장하는 고스트들을 복습해볼 건데 1에 비해서 피규어들이 많아졌습니다. 금비라는 친구가 이때부터 이제 주인공으로 합류를 했고, 리온이라든가 극장판에 나왔던 고스트들도 추가도 되고, 포즈도 앉은 거, 선 거 이런 거 추가를 해서 피규어가 아무튼 늘어났어요. 어쨌든 오늘 얘네들도 피규어 하나하나 이름도 한번 살펴보고, 몇 가지는 고스트볼, 새로워진 고스트볼 X에 장착을 해서 사운드도 들어보고, 고스트 칩도 한번 재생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즌2부터는 고스트볼도 종류가 늘어났습니다. 시즌1 때는 일반 버전의 그냥 고스트볼, 근데 스페셜판으로 나왔던 금색띠의 고스트볼 두 가지가 출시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기본 버전인 고스트볼 X의 레드 컬러와 둘이를 상징하는 파랑색으로 돼 있는 고스트볼 X 두 개가 일단 출시를 했었고, 두억시니 버전, 도한 버전의 고스트볼도 출시를 했습니다. 여러가지 색깔이 있으니까 원하는 거를 이제 골라서 살 수도 있고 여러 가지를 모을 수도 있는 그런 시즌2였습니다. 어쨌든 오늘 작동은 요 기본 모드, 빨간 컬러의 기본 모드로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신비가 앉아있는 거랑 서 있는 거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거를 먼저 들어볼까요? 소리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같을 것 같은데 아마?
고스트볼 X!
고스트볼 X! 요거를 이렇게 열어서 요거를 이렇게 장착을 해주는 거예요. 뭐야, 맞나?
난 얼짱도깨비 신비님이시다. 귀신을 승천시키면 소원을 들어줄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났었고요. 이걸 돌리면은 또 다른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 맞나?
야야! 좋아 좋아! 난 얼짱도깨비 신비님이시다. 난 얼짱도깨비 신비님이시다. 야야! 좋아 좋아! 한 번 더!
소리는 똑같은 것 같네요. 돌려도. 요거를 눌러서 빼주시고 얘를 한번 들어볼게요. 소리가 똑같을 것 같은데 아마?
고스트볼 X!
걱정 마. 이 신비님이 지켜줄게.
오, 소리가 다르네요.
어이 어이. 어이 어이. 고스트볼 X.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줄까? 야야야야. 걱정 마. 이 신비님이 지켜줄게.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네요. 그리고 시즌 1 때도
힘을 넣어줘.
있었던 건데, 잠깐만요. 이런 소환구칩이 또 들어 있습니다. 소환구칩을 고스트볼에 장착해서 빛을 쏘면 이 필름에서 그림이 나오는 시즌 1 때 있었던 거랑 같은 소환구칩이 들어 있습니다. 요거를
커버를 닫아줘.
이렇게 끼면 커버를 닫아주래요. 커버를 닫아주고 뭘 쏘는 거지? 이건가? 잠깐만, 불 끄고 올게요. 요거 이쪽을 통해서 그림이 나가는데 지금 보이나요? 이 영상에 담길라나?
깨끗.
이게 난 보이는데, 보인다. 이렇게 하면은 신비 그림이 나옵니다. 잘 보이죠? 근데 하나가 아니에요. 이거를 180도 돌리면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돌려볼게요.
깨끗.
여기서 또 쏘면, 아이고,
순간이동.
보이시나요? 난 보이는데. 보이네요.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시즌 1보다 놀이 요소가 조금 더 늘어난 기분이에요. 180도를 돌릴 수 있다라는 기믹이 시즌 1이랑 또 다른 것 같고,
힘을 장착해봐.
이 고스트볼 하나랑 피규어 그리고 소환구칩 가지고 여러 가지 놀이를 할 수 있는 거죠. 피규어를 꽂아서 소리도 들을 수 있고, 보니까 돌려서 들으면 또 다른 소리가 나는 것 같고, 고스트 소환구칩으로 영사놀이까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노는 거고요. 이제 피규어를 살펴볼게요. 시즌2에 등장했던 피규어들을 하나씩 이름을 복습해보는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피규어들의 이름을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하나씩 제가 찝어서 말씀드릴게요. 시즌2부터는 파트 1, 2로 나눠서 방영을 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쪽은 지금 주인공 라인이고요. 이쪽은 대체적으로 시즌2의 파트 1 고스트들이고, 얘는 극장판, 그리고 여기부터는 시즌2의 파트 2 고스트들로 제가 일단 임의로 나눠놨습니다. 이쪽부터 이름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주인공 신비와 금비 앉아있는 버전이고요. 이쪽은 신비와 금비 서있는 버전, 신비와 금비 서있는 버전의 클리어. 이거는 제가 만들었어요. 만들었다는 건 클리어로 만들었다는 건 아니고, 미스테리 팩 아시죠? 미스테리 팩에 들어있는 클리어 버전의 키링을 제가 제거를, 그 위에 그 쇠를 빼고 판에 붙여서 만든 피규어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키링이었어요. 그리고 이쪽은 두억시니, 금비의 오빠인 두억시니이고요. 하리와 강림, 리온, 그리고 다른 표정의 다른 색 의상을 입은 하리와 강림, 리온입니다. 이쪽부터 혈안귀, 사름귀, 벨라, 백이귀, 인큐버스, 만티코어, 케로베로스. 케로베로스 같은 경우는 주인공 친구인 현우의 개가 되었죠. 그리고 시두스, 슬렌더맨, 바알제붑, 손각시, 네비로스, 도환입니다. 여기까지가 시즌2의 파트 1 고스트들이고요. 진명은 금비가 처음 나왔던 극장판에 나왔던 고스트입니다. 악당으로 나왔죠. 그리고 여기부터가 시즌2의 파트 2입니다. 양괭이, 금돼지, 각귀, 입질쟁이, 그리고 얘가 이름 뭐였지? 우사첩, 취생, 구미호, 당목귀, 청목, 형형, 그리고 얘는 주인공 친구인 이안입니다. 시즌 1 때도 나왔던 친구죠. 근데 시즌 2 같은 경우는 의외로 제가 시즌 1보다 기억이 좀 잘 안 나는데, 아마 이 청목형형이 별도의 고스트인지 금비의 다른 버전인지 좀 헷갈리네요. 아무튼 그렇고, 이제 몇 가지 피규어를 꺼내서 고스트볼 X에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구를 꺼내봐야 될까? 네, 요렇게 두 마리를 선정했습니다. 시즌2 파트 1에서는 케로베로스, 파트 2에서는 구미호를 데리고 왔는데요. 나름 얘네가 주인공이랑 가까운 고스트라고 생각을 해서 데리고 왔고요. 뭐니뭐니 해도 저는 주인공 파기 때문에 얘네는 피규어 사운드도 하나씩 들어보고 고스트 소환구 칩으로 영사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너희를 구해줄게.
케로베로스의 피규어 사운드 하나 들어보고요.
지옥으로 가실까요?
귀엽네요. 이번엔 구미호.
귀신 소환! 나는 구미호.
꼬리가 하나, 둘, 셋, 아홉 개? 헐, 여기는
진짜 9개예요. 이번에는 소환구칩에서 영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끄고 올게요. 보이시죠? 케르베로스의 SD 버전이 보입니다. 여기서 180도 돌려주면 오, 이렇게 원화까지 나옵니다. 자, 이번엔 구미호.
받아라! 영혼 흡입술!
자,
화! 나는 아홉 개의 유호, 구미호.
구미호 보이고요. 180도 한번 돌려볼게요.
나는 아홉 개의 유호, 구미호.
이게 말할 때보다 말이 끝난 다음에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말하는 도중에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요렇게 구미호까지 영사를 받고요. 네, 오늘도 신비아파트 시즌4 새로운 애니메이션 방영을 기념해서 방영 전에 시즌 1, 2, 3의 피규어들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시즌2의 복습을 해봤고요. 이전 영상이었던 시즌 1 복습 안 보신 분들은 1 복습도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리뷰는 시즌 3의 피규어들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3 복습까지 마치면 그 다음엔 새로 출시되는 신비아파트 시즌4의 완구도 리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